지금 장 보러 가는데 뉴욕에 비가 와요. 이 곳을 비가 내립니다. 여기 이렇게 와인샵 있고 여기 슈퍼가 있어요. 아, 고기. 술. 이거 귀엽다. 공주. 짜잔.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요. <laughs> 지금은 쿠키 사러 가는 길입니다. 아, 추워.
Tour mo nga ako.
주를 계속 쓰고 있어요.
Because I'm running out of February.
쿠키를 위한 정보, 정보는 힘들다.
Kasi nag-message siya sa akin. Scarmy kami ba ganyan?
저희가 먹을 것들입니다. 언박싱을 도와주실 써니 선생님이에요. 시작해주세요.
순서대로 할게요. 이 점 사구, 구 점 공육, 이 점 오공,
여기 보여줘야지.
이 점 구구,
사 점 칠사? 총 얼마입니까?
이십사 점 사육이에요.
오,
그다음 와인, 술쟁이들은 큰 사이즈.
와인들을 모아놨습니다.
모두
총 한 사십?
사십?
디저트. 르뱅 베이커리는 매우 유명한 베이커리예요. 제가 아까 전에 투어하면서 사온 겁니다.
육 점 팔 medium 사이즈.
Medium 사이즈 육 점 팔 바나나 푸딩. 이거는 한국에도 있어요. 두 개 샀습니다.
이런 거야.
맞나?
괜찮을 것 같은데?
응. 중요한 거는 온도를 충분히 올려놔야 돼.
Run in there, get your tie, get out, and don't look at anything.
저 떠다니는 게
뭘까요?
반으로 갈라서 만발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목도리 안에는 스키장 갈 때 하는 이런 것도 있어. 여기서 볼드랍을 할 거예요. 존버는 승리한다.
미치겠다. 엄마 일 년 더 다녀야 된다.
왜?
명패에서 누락됐대.
어떡해? 왜, 왜?
카톡 왔다.
여행 때문에? 식량 초콜릿.
Ladies and gentlemen, give it up for B T S.
와.
All right, good enough. Here we go. You guys on my friend Twitch?
Yeah, we met. All of us, yeah, all of us.
Three, two.
Yes, yes, and here we go. All right, so I'm just gonna ask you a little trivia question.
Countdown with us!
You may say I'm a dreamer. I'm not the only one. You say seasons change and I let go. Be the flag, 'cause we can't go. Run away, brother, running in circles.
절대 보이지 않아. 지금 나가면 안 돼.
You Far spacious skies, far amber waves of rain.
우리의 행복한 뒤풀이 겸
오늘은 이천이십 년 첫날이에요.
우리 덕담 해주자. 서로 서로. 그러니까 짠하고.
그래.
행복한 일만 남았어.
짠!
짠.
덕담은 private하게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
짠!
짠.
네, 코르크 동동 떠다니는 거 찍어야지.
어.
저희 와인이 왜 이렇게 됐냐면요.
하나는 어디 갔어?
저희는 매일 매일
아, 내가 이 안에 넣어놨어.
냉장고.
아니?
이렇게.